출근길 묵상 삼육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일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그러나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신학대학생일 때 제가 기억하기로 신약개요라는 과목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이 인간의 범죄로 인해 사탄의 지배하에 고통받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사탄이 치명타를 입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로 하나님의 나라가 구체적인 모습을 드러내었고 사탄의 속박을 받던 사람들이 해방되고 구원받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는 아직 임하지 않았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이 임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때까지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 진행 중입니다. 이런 하나님 나라의 개념에 대해 배우면서 세상이 왜 그렇게 부조리하고 악한 세력이 정의를 짓밟는지 해답을 얻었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지만 아직 완전히 임하지 않은 과도기가 바로 오늘 우리 삶의 현장이라고 이해하니 하나님 나라에 대해 배우면서 가슴이 설렐 정도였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온 땅 곧 산지와 온 네겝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곧 세일로 올라가는 할락산에서부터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까지라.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 쳐 죽였으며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넌 후 칠 년 동안 가나안 정복 전쟁을 했습니다. 중부와 남부를 장악한 후 북쪽으로 하소르과 갈릴리 지방의 성읍들을 정복했습니다. 여호수아서는 이로써 가나안 정복이 끝났다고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칠 년 만에 팔레스타인의 남부와 중부, 북부 지방까지 장악해 전쟁을 끝낸 것은 가나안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큰 승리를 거두었음을 보여줍니다. 가나안 전쟁은 기선을 제압하고 빠르게 정복하여 중요한 거점 도시들을 점령하여 확보하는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전쟁에 대해 추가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이 거짓으로 투항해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 일은 기도에 관한 특별한 교훈을 우리에게 남겨주며 가나안 땅을 다 정복하지 못한 중요한 사례가 되었습니다. 또 한 예를 이십일, 이십이 절에서 기록합니다. 가나안 땅에서 거인 족속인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성읍들을 바쳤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낙 자손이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는 남았습니다. 이곳들은 블레셋 종족의 땅이지만 가드와 아스돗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배받는 땅 근처 경계에 있었습니다. 또한 나중에 갈렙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가나안 남부인 헤브론 산지에도 아낙 자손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중부 지역인 예루살렘 주민이었던 여부스 족속도 그곳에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이렇게 정복이 완전히 이루어진 것은 아니지만 여호수아는 하나님 명령에 따라 이스라엘 각 지파들에게 땅을 분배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후에도 부단히 노력하고 애써서 그 땅에 남은 가나안 종족들과 싸워야 했습니다. 이 사실이 바로 오늘 이미 하나님 나라에 살고 있으면서 장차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고대하는 우리의 정체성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이미 임했지만 아직 완전히 임하지는 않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죽음과 부활로 사탄과 맞서 싸워 승리하셨습니다. 완벽한 승리였습니다. 그런데 사탄의 잔재가 남아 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까지 세상 속에서 우리의 일터 영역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하기 위한 싸움을 그래서 우리는 부단히 해야만 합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나안 땅을 점령하여 땅을 분배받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다는 종전선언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선포하신 예수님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할 때까지 일터 현장에서 계속 노력해야 할 우리의 사명이 있습니다. 남은 전투도 잘 감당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일터에서 크리스천 직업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인식하게 하소서. 구원받은 우리가 오늘 일터에서 부조리하고 불의한 현실과 맞서 하나님 나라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해야 함을 분명히 깨닫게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